노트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드릴 어떤 노트 필기에 대한 그 노하우는요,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검증된 이 방법입니다. 뭐냐면 코넬식 노트 필기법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어요? 코넬식 노트 필기 나 들어봤다. 혹은 내가 그 노트 그 형식을 갖고 있다 하시는 분 많이 들어봤다고요? 아, 코난, 코난이 아니라 뭐 코넬도 <laughs> 코넬, 코넬 명탐정 토난이 뭐예요? 코넬식이 뭐냐? 여러분들 그 아이비리그, 미국의 아이비리그 알죠? 그 아이비리그 대학에서 아이, 아이비리그 대학 중에 코넬 대학교라고 있어요. 코넬. 굉장히 좀 시골에 있는 그 학교인데요. 어, 그래도 노벨상 수상자가 한 이삼십 명은 됩니다. 엄청나죠. 이 코넬 대학교에서 거기 이제 교육학과 교수님이 코넬 대학교 그 학생들, 거기서 이제 학생들한테 알려주기 시작, 이렇게 하는 게 효과적이다 알려주기 시작한 그런 어떤 방법이거든요. 코넬식 노트 필기법. 근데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알려졌고 실제로 효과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제가 코넬식 노트 이 필기, 코넬식 그 노트를 가지고 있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지금 여기 지금 채팅창에 지금 헛소리하고 있는 저런 친구들 포함해가지고요, 여러분들 다 한 권씩은 다 가지고 있어요. 노트 필기. 뭐냐면, 어, 이것도네. 여러분들 노트를 보면, 보시면 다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왼쪽에 뭐, 뭐 돼 있어요? 왼쪽에 이 칸이 있죠. 여기 왼쪽에 요만큼. 이게 기본적으로 코넬식 노트 필기, 그 코넬 노트, 코넬 노트라고 할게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어, 원칙적으로 어떤 식으로 생겼냐면, 이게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그 옆에 한 세네 줄 돼 있는 거고, 여기 노-, 여기 이제 가장 넓은 칸, 그리고 밑에 뭐 약간 이 칸이 거의 대부분 잡아먹는 거고요. 우리가, 우리가 이런 형식의 노트를 쓰면은 여기에 뭘 쓰죠? 여기 뭐 써요? 여기 뭐 써요? 요 공간에 왼쪽에 요 한 삼, 사 센티미터 날짜, 번호, 제목, 이름, 대제목, 욕 쓴다고? 소제목, 페이지. 그죠? 보-, 대부분은 지금 어떤 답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잘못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다 제목 쓰잖아요. 제목 쓰는 칸이 아니라니까. 아, 이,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쓰면은 진짜 효과를 많이 볼 텐데, 이 가장 넓은 칸에다가 제목이며 뭐며 이제 필기를 여기다가 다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필기는 여러분들 그 모든 내용 하나하나 다 적는 건 아니에요. 효과적인 방법을 말씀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예습을 한 다음에 수업을 들으면은 그걸 요점을 정리해가지고 적는 거예요. 오케이? 하나도 안 틀리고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적고 나서요, 수업 시간에는 여기만 쓰는 거예요. 노트 정리 칸만. 나머지 뭐 단서칸, 요약칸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안 써. 쓰는 거 아니라고. 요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필기를 쫙쫙쫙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자습 시간에 요 단서칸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제목을 쓰는 게 아니라 뭘 쓰는 거냐면요, 여러분들이 이걸 공부를 하면서 어, 여기에 대한 질문을 여기다 쓰는 거예요. 자, 노트 정리, 여러분들이 선생님 내용 필기한 그게 일종의 답이 되도록 거기에 따르는 질문을 여기다 적는 거라고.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시험 기회에 됐어. 그러면 요 노트 정리 칸이라고 된 여기를 뭐로 가려요. 그럼 여기 여러분들이 질문을 쭈쭈 써놨을 거 아니에요? 가리고 나 요 질문을 보면 여러분들이 따로 어떤 시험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따로 뭔가 시험지를 풀거나 하지 않아도 선생님이 그 적어준 그 내용을 바로바로 테스트, 테스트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이해 안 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시험 기간이 되면 노트 정리 칸을 이렇게 가린다고요. 그럼 이 단서칸에 여기 적었던 질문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질문을 보고 여기 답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적어보거나 아니면 말해보거나. 오케이? 진짜 간단하죠. 따로 문제 낼 필요도 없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이 노트 정리 칸에 그 내용이 답이 되도록 하는 그 질문을 뽑아내는 그 과정 자체가 굉장한 어떤 인지적인 활동이에요. 그거 자체가 복습인데다가 그걸 질문화시키는 과정에서 아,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출제하는구나. 이게 중요하구나. 질문을, 이걸 문제를 막 엄청나게 길게 진짜 문제를 내라는 게 아니라요. 뭐 아주 간단한 문제여도 돼요. 요 내용이, 요 개념이 답이 될 수 있도록. 이게 일종의 질문, 여기가 답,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여기다가 질문을 적는 게 뭐 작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보면 안 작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진짜 여러분들이 막 객관식 이만한 길이의 문제를 발문을 막 창조해 적어 넣으라는 게 아니라 여기 적힌 내용이 답이 되도록 질문이라고 해봤자 그냥 뭐 끝까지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물음표만 딱 붙이면 돼. 자, 그리고 요약하는 뭐냐면 어, 이 전체 내용을 한두 줄 정도, 두세 줄 요렇게 적어 놓는 거예요. 이 전체 내용을. 이게 뭐, 이건 뭐냐면 시간이 없을 때나 이런 때 빨리 그냥 훑어볼 때 그냥 요약칸만 쓱 보면 아, 이 전체 내용이 아, 이런 거구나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요약칸이 물론 있으면 또 나름 뭐 그렇게 쓰일 수 있지만 없어도 물론 이, 요, 요 단서칸이랑 노트 정리 칸만 활용하고도 충분히 여러분들 공부를 효과적으로 하실, 하실 수 있어요. 오케이. 그 요약칸은 따로 이렇게 밑, 밑에 이렇게 나눠져 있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노트를 사면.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뭐 더 구체적으로 무슨 뭐 파이브 알 방법이라고 뭐 여러 가지 이걸 또 활용하는 방법들이 좀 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미 좀 어느 정도 설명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팁은 좀 말씀드린 거고요. 어, 뭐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봐도 굉장히 효과적인, 어, 그냥 수업도 즐거워지고 시험 공부하는데 대비도 확실하게 되는, 오케이? 아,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